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내 짐 대신 지시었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생명 버려 나 구하셨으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은총 매일 내게 더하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그 악한 죄악에서 지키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주 나와 늘 동행하시니 나 주 안에 늘 기쁘다. 아멘. 찬송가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 시간 같이 함께 목사님 말씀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 말씀 가운데 우리의 영혼이 풍성해지고 기쁨이 넘치는 시간, 하나님의 말씀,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주님의 이름 세 번 부르며 말씀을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성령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목사님 말씀을 통하여서 영혼이 풍성해지는 말씀, 기쁨이 충만한 말씀, 성령이 충만한 말씀이 선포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이 부어주시는 시간이 되게 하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함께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영혼의 단비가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의 단비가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시간 찬양합니다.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샬롬, 오늘도 복된 하루입니다. 반갑습니다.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 15장 40절에서 16장 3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5장 40절에서 16장 3절까지 읽겠습니다. 신약 214쪽 사도행전 15장 40절에서 16장 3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읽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같이 읽겠습니다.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를 데려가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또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촉촉한 비가 내리는 그런 가운데 오늘 하나님 곁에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 성령의 단비가 우리에게 내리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적셔 주시옵고 우리의 강한 심령 가운데 하나님 새롭게 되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가운데 성령 충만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들이 맺히게 하여 주셨고 우리의 성품이, 우리 마음이 주님을 닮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떤 근심과 걱정과 고난과 역경과 하나님 우겨쌈을 당할지라도 이 시간에 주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모든 그런 간절한 기도 가운데 응답하여 주셨고 하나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께서 다 들어 응답하여 주셔서 이곳을 떠날 때는 정말 기쁨으로 단을 거두고 간 것처럼 기쁨으로 하나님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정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말 어려운 가운데 있는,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그런 이 나라, 이 민족 붙들어 주시옵고 전 세계적으로 하나님 코로나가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방역당국과 또한 의료진에게 힘을 주시길 원합니다. 오랫동안 하나님 있으면서 코로나 싸우면서 많은 지쳐 가운데 있다고 하는데 하나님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고 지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기도합니다. 나라 경제, 문화, 정치, 연예, 법조계, 스포츠, 하나님 종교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고 하나님의 이 말씀이 정말 강같이 흘러가는 그런 어떤 법보다 위가 될 수 있는 하나님 말씀이 실천되어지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손엔 복음과 한 손엔 그리스도의 사랑을 들고 북한과 저 열방계까지 선한 영향을 끼치는 복음을 전하는 귀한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또 하나님 다음 세대를 일으켜 주시사 정말 5대양 6대주에 정말 귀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일꾼들이 이 나라를 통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다시 한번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정말 한국 교회가 일어나며 정말 세계를 일깨우는 귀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길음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정말 다음 세대를 주님께 세워주시옵고 그리스도의 일꾼들을 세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을 끼치고 그들에게 복음과 사랑을 전할 수 있는 행복의 파이프를 놓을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우리가 이웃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했는데 더 하나님 기도하게 하여 주셨고 정말 이웃들이 한번 정말 우리 크리스찬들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을 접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홍기가 된 자녀마다 하나님 귀한 배우자를 만나게 하여 주셨고, 결혼한 후에 하나님 태문을 소망하는 가정마다 귀한 자녀들을 허락하여 주기를 원하며, 특별히 하나님 진로의 길을 위해서 기도하는, 진로를 놓고 하는 고민하는 하나님 우리 입시생과 취업 준비한 청년들에게 그들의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해외에 가 있으며 군무원에 가 있으며 출타 중에 있는 길음교회 권속들도 눈동자같이 보호하여 주길 원하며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피할 길을 더하여 주시옵고, 특별히 어려움 당하는 환우들에게 오늘도 하나님 치료의 광선을 더하여 주셔서 정말 외양간의 송아지가 기뻐 뛰듯이 하나님 치료되는 놀라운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말 그런 복음의 최전선에서 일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힘 잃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고, 늘 지치지 않는 체력과 신혼신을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업장과 일터와 우리 자녀를 주님께 맡기며 가정을 맡깁니다. 주여 신실하게 역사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복음으로 하나 되는 통일되는 놀라운 역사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과 함께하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40절 말씀에 보니까 이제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요, 이제 안디옥 교회 교인들의 축복과 기도 속에서 이제 드디어 2차 선교 여행을 떠났습니다. 이제 바울과 실라는 이제 한 3여 년 동안 무려 5,000km가 넘는, 지금으로 따지면은 또 지금으로는 터키 지역과 유럽 일대를 복음을 전하는 그런 여행의 대장정이 이제 시작되는 것이죠. 41절 말씀 보니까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라는 곳을 보면서 당시에 이제 그런 주처럼 로마 제국의 이게 그 속주로 되어 있던 지역이 뭐 밤빌리아, 뭐 비두니아, 뭐 마케도니아, 또 뭐 아시아, 아가야 막 이런 지역 중에서 특별히 수리아, 이 안디옥이 있었던 수리아 지역과 또 그 더베 그 위쪽에 이 사도 바울의 고향이었던 그런 길리기아 쪽을 남북을 끼고 이제 쭉 이렇게 수직으로 되어 있는데 그쪽을 먼저 가게 됩니다. 오늘 16절 사도행전 16장 1절 말씀에 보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1차 전도여행 때 전도자였던 이 더베와 루스드라를 2차 전도여행 때 다시 이제 재방문하게 됩니다. 그 갈라디아 쪽 지방 다시 재방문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가는 곳마다 어떤 일을 했냐면 그 현지 교인들을 방문하면서 교회들을 견고하게 했다 합니다. 당시에 여기서 성경에 얘기하는 교회는 어떤 지금 건물의 교회가 아니라 그런 가정교회든 그 믿는 자들의 모임인 것들을 보면서 현지인들을 한 명 한 명 방문하면서 그런 말씀으로 다시 그들을 북돋아주고 그에게 격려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복음으로 새롭게 하는 것을 봅니다. 또한 이 수리아에게 또 수리아에서 또 길리알에서 쪽을 가면서 특별히 험산 중년 여기서도 아무누스라는 산맥이 있어요. 지도에 보면 알겠지만 저쪽에 저번에는 타우루스 산맥을 우리가 넘었었지만 이번에는 아무누스 산맥이라는 곳을 이렇게 넘게 됩니다. 그런 어려움도 있지만 어려움을 극복하고 가정마다 방문하면서 헌신했던 모습을 또한 보게 되면서 이렇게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이 먼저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시고 사랑했던 것처럼 이 사도 바울도 또한 이 실라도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았기 때문에 그런 헌신을 할 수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이 바나바는 바다를 택하여서 이제 구브로로 갔다면은 이 바울은 육로를 택하여서 터키 대륙을 지나서 이제 마지막 선교 여행 때 있었던 그 더베와 루스드라를 찾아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2차 전도 여행의 그 루트는 그렇습니다. 수리아 안디옥을 지나서 이제 다소, 사도 바울의 고향이었던 곳이 다소, 거기 갈 때 거기에 이제 아무누스라는 산맥을 넘게 되어지고 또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 안디옥 가서 또 하나님의 교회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복음으로 그들을 다시 격려한 후에 이제 원래는 목적지가 아시아 지역에 있던 저 에베소라는 곳이 있죠. 에베소로 가려고 했어요. 아니면 무시아라든지 비두니아 저 위쪽으로 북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이 성령께서 막으셨죠. 환상 중에서 저 드로아에서 또 우리를 건너와서 구해달라는 그런 마게도냐 환상을 통해서 이제 마게도니아 지역을 지나가면서 네압볼리, 빌립보를 가면서 빌립보에서 자주상사 루디아를 만나게 돼서 빌립보 처음 교회, 유럽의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또 베레아, 또 거기서 배를 타고 아덴으로 가고 또 고린도 지역에서 저 겐그리아에서 뜻을 정하고 이제 자기가 가고자 했던 에베소에 들려서 로도에 갔다가 가이사랴, 예루살렘 그리고 수리 안디옥으로 돌아오는 것이 2차 선교 여행의 루트입니다. 저희 보면은 십자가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곳이 있죠. 뭐 예루살렘 교회와 수리 안디옥과 비시디 안디옥에 있는 갈라디아는 이미 1차 여행 전에, 2차 여행 전에 이미 세워져 있던 교회고, 빨갛게 있던 왼쪽에 있는 빌립보 교회라든지 데살로니가 또 고린도 지역에는 바로 이제 2차 전도 여행 때 복음을 전하고 그곳에 믿는 신자들을 통하여서 이렇게 하나님 교회가 세워진 것을 보게 됩니다. 저렇게 루트가 되어지는데요. 여기 보면은 16장 1절에 보면 더베와 루스드라를 이제 먼저 가게 되는데 1차 전도 여행 때 복음을 전했던 곳인데, 이렇게 보면은 우연히 이렇게 간 것처럼 보이겠지만 이 원어에 보면은 분명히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 εἰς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마음에 정하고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처음에 전도를 했던, 선교 여행했던 이 더베와 루스드라, 이 갈라디아 지역을 가겠다고 이렇게 결심한 것이죠. 그 루스드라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그 하반신 선천적 마비였던 그를 일으켜 세우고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고, 또 그를 신인 줄 알고 막 신을 섬기려고 할 때 나는 신이 아니라면서 옷을 찢으면서 그렇게 만류했던 일들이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이고니온에서 있었던 그런 유대인들이 이 루스드라까지 와가지고 그를 돌팔매질로 그를 선동해가지고 같이 그를 죽이는 일들이 있었고, 거기서 다시 소생한 바울이 상처의 몸을 입고 다시 이제 또 돌아가는 일들을 이렇게 보게 되죠. 더베 지역을 지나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거꾸로 돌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몸에 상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쉬어야 되는데 불구하고 만약에 간다면 루스드라에서 고향이었던 다소로 더 가는 것이 좋았을 텐데 더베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면서 사도 바울의 헌신적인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루스드라에서 돌 맞고 또 복음을 전할 때 거기에 누가 있었냐면은 디모데라는 그런 이제 나중에 신실한 제자가 되는 그런 동역자가 되는 이 디모데를 그곳에서 디모데가 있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디모데가 듣고 있었고, 돌파매질을 하면서 그 죽음 당하는 그 현장에 이 디모데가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만약에 이제 2차 전도 여행 때를 생각해 보면요, 자기가 그렇게 목숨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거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죽었던 그 위협이 살기 등등한 이 루스드라족에, 이 더베 이쪽에 다시 간다는 것은 정신이 멀쩡한 사람이면 이게 불가능하죠. <laughs> 자신이 그런 가면은 분명히 또한 돌팔매질 당해서 죽을 수 있다는 그 위협을 안고 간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을 부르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죠. 자신의 죄값을 다, 자기 죄값이 아니라 우리의 죄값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제물로 돌아가신 그 주님, 죽음을 깨뜨리고 영원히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이 사도 바울을 부르셨습니다. 그 주님의 부르심이 있었기에 거기에 이 사도 바울은 철저히 순종하면서 가는 길이 어떤 위협과 험난한 일들이 있을지라도, 어떤 장애물이 있을지라도 바울에게는 더 이상 그것이 장애물이 되지 않았고 정말 주님이 부르신 곳에 순종해가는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주님께서 사도 바울을 부르신 것처럼 우리도 또한 우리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요, 현실의 위협이나 위협 속에서도 주님의 부르심에 대한 소명을 이루고 살아간다면 우리도 주님이 안에서 얼마든지 한 시대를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장 해외에 나갈 수는 없을지라도 우리가 있는 곳에서 선교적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해요. 내가 있는 곳이, 내가 같이 맺는 곳이 선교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선교적 삶을 가진다면은 분명히 하나님의 그 소명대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사도 바울만 부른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에게 열방을 향하여서 정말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라는 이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기도하면서 우리도 하나님 이 소명을 내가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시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16절 말씀 보니까 이제 거기 누가 있었냐면은 디모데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그는 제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요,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인이고 아버지는 헬라니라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디모데는 청년이 당시 한 18세 정도라고 학자들은 얘기하는데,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 그러니까 유대교를 믿는 것이 아니라 이제 유대교에서 그리스도교로 이제 개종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특별히 유대인들이 이방인들과 상종하지 않는데 이제 유대 아버지는 바로 이방이었던 헬라 사람이었죠. 이 디모데에게 또 이 어머니는 이방 남자와 결혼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디모데는 피가 섞여 있는 혼혈아였어요. 그런데 이제 3절 말씀에 보니까 바울이 이제 그 지역에 복음을 전하고 또 그를 격려하고 그를 떠나고 선교 여행을 떠날 때 그를 이제 다시 조력자로 대동하고 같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후로 이제 사도 바울의 생애 내내 바울이 가는 곳마다 빠지지 않고 있는 사람이 바로 이 디모데입니다. 바울의 모든 그런 서신서에 빠짐없이 등장하는 그 인물이 바로 이 디모데였고요. 자신의 그런 편지 속에 바울은요, 유일하게 내 자녀, 그러니까 나의 아들, 나의 아들이라고 불렀던 사람이 바로 이 디모데인 것을 보게 됩니다. 루스드라에서요, 목숨을 다하여서 복음을 전했고 정말 하나의 그 밀알이 심겨졌는데 거기서 이 디모데라는 그런 영적인 아들을 얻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신비로운 것 같아요. 이 하나님 말씀의 복음이 이렇게 편안한 것이 아니라 희생, 누군가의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그것이 땅에 심어질 때, 마음에 심어질 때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그런 루스드라에서 목숨을 다하여서 정말 죽은 것처럼 그 일들을 감당했지만 거기 하나님은 그곳에서도 이 디모데라는 사람을 세워주시고 복음을 심겨줘서 신실한 일꾼을 세워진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는 말씀이 정말 사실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 필리핀에 선교를 할 때 보면은 막 혼합된 종교들이 많아요. 기독교뿐만 아니라 특별히 천주교 또 그런 무속신앙 막 이런 것들이 막 짬뽕이 돼가지고 막 그런 성상, 그런 성인들의 성상을 뭐 이렇게 만지면 아들을 낳는다든지 막 이런 미신적인 것들이 막 짬뽕되는 것을 보게 돼요. 복음이 우리나라보다 100여 년보다 한 100여 년, 한 더 몇백 년 더 일찍 들어왔는데 불구하고 복음이 이렇게 잘 정착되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 대한민국에 복음이 심겨지고 이렇게 정말 교회가 세워지고 이제는 열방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이 심겨질 때 한국은 선교사님들의 피, 희생, 헌신이 sacrifice 영어는 그게 있었고요. 이 필리핀은 이 무력으로 들어와서 총칼을 들이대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희생이 없이 복음이 들어온 그 차이거든요. 정말 이 말씀처럼 이 시대에 우리는 오늘 정말 심어야 되는 것을 보게 돼요. 정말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심어야 된다. 자녀들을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심을 때 많은 열매가 맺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자녀를 위해서 눈물로 우리가 심어야 되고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눈물로 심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그 열매가 많은 열매로, 귀한 열매로 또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심는 귀한 하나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리라 말씀처럼 사도 바울의 죽음으로 인하여서 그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복음을 심었을 때 거기에 디모데라는 귀한 동역자, 귀한 믿음의 아들이 또한 이렇게 탄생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오늘 우리의 헌신을 통하여서 복음을 심게 하여 주시었고, 특별히 하나님 눈물로 기도로 하나님 심게 하여 주셔서 우리 자녀들 다음 세대를 위해서 정말 우리가 심을 때 다음 열매들이 많이 맺혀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270장 찬송 변찮는 주님의 사랑 우리 찬송 부르신 후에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돌아온 주일부터 또 우리 영유아부터 청년회의까지 또 교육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것이 프로그램과 행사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가운데 영적인 디모데와 같은 그런 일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정말 우리 한국교회를 이끌어갈, 우리 길음교회를 붙들고 일어날 그런 귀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중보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눈물의 기도가 정말 그런 한 디모데처럼 그런 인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또 한국교회와 또 열방을 통해서 하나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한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위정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환우들을 위해서 또한 이런 차별금지법이나 이런 모든 법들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우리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중보해 주시며 또 빨리 코로나가 종식될 수 있도록 중보해 주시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치겠습니다. 박수 치며 찬양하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이르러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시간에 우리 성령을 사모하면서 정말 우리 성령에 충만할 때 우리가 선교적 삶, 증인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 보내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정말 예루살렘에서 기도하라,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라는 예수님 말씀처럼 우리 자녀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울며 눈물로 씨를 뿌릴 수 있도록 이 시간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세 번씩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시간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정말 하나님 밀알이 땅에 떨어질